to예요. That the brain was done growing by the time. 그러니까 이때의 was가 뭐라는 거야? 얘가 조동 물음표라서 이게 지금 수동태가 아니라니까요. 얘가 지금 뒤에 동명사가 나와요. 했지 이거. 얘가 has가 돼도 되고 had가 돼도 되고 has가 had가 맞을 수 있는데 상관없어요. 그게 시험에 나올 수는 없어요. 얘가 조동 그래서 얘 다음에 얘가 was pp면 명사가 못 나와요. 얘가 수동태면 옆에 명사가 못 나온다고. 얘가 pp는 맞는데 was pp 수동태인가요? 그럼 옆에 명사가 못 나와요. 그러면은 has pp면 현재 완료니까 뒤에 목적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was인데 왜요? 옛날에 was가 조동사였다니까. 그래서 조동 물음표라니까. 내 말이 맞다니까. 의문문을 보건 부정문을 보면 다 똑같아요. 조동사가 의문문은 주어 앞에 있는 게 다 조동사예요. Are you happy? are가 조동사라니까요. Can you do it? Can이 조동사라니까요. Have you been there? Have가 조동사라니까요. 부정문에서 not 앞에 있는 게 조동사예요. You are not tall. Are가 조동사였단 말이에요. I cannot do it. Not 앞에 있는 게 조동사라고요. 갑시다. 그래서 얘는 수동태가 아니에요. By the time 언제쯤에 성장을 멈춥니까? 자라나는 걸 멈춥니까? 관계부사 나왔겠죠. When you turned 12. 그래서 관계부사가 될 테고요. 뭐 at which 좀 되겠죠. 뭐 지금 뭐야 저 나이는 as 쓰니까 보통 전치사. 그거 가지고 in which가 맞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니 세상에. 큰일 나죠. 그래. Since the brain reaches its slash하고 to 쓰면 안 되죠. Reach to 하면 안 돼. 타동사야. 어디에 도달하는 거야? Its maximum size around that age의 최고치에 도달한 거예요. 그렇게 도달하기 때문에 최고치에 도달하니까 성장은 그만. 그러니까 성장은 그만이라고 생각했대요. 근데 알고 봤더니만 studies show that 그러니까 현재형 나오잖아요. 시제 곱하기 2라니까요. 그래서 얘는 과거고 얘는 현재야. 그리고 봐봐라. 물론 여기 scientist가 있긴 하지만 여러 연구니까 이게 주제일 수 있다니까요. 물론 얘도 복수긴 하지만 여러 연구가 나왔으니까 그 현재형 나왔잖아. 그럼 얘가 주제라니까요. However 나왔잖아요. Some parts of the brain은 continue to develop. 그러니까 발달한다. 내가 뭐라 그러니? 내용일치 불일치에서 성장하는 거를 계속한다라고 하면 안 돼. 질적으로 발달하는 얘기야 이거. 크기가 더 커진다. 어떤 뇌에 있는 어떤 부분들은 계속해서 더 크기가 커진다. 이러면 틀려. 그 안에서 질적으로 움직이는 거는 크기는 다 컸다니까요. Until the early 20s까지 그 안에 있는 머릿속에 있는 것들이 품질은 더 커진단 말이야.
That means, 그건 뭘 의미하는 거야? 다 삽이에요. 순서일걸요 이거. That means teens' brains are still maturing. 아직도 성숙 중이라고요. 20대 초반까지 발달을 한다는데, 커지는 게 아니라 발달을 질적으로 좋아진다는데 10대는 아직도 그럼 계속 16살 때 뇌 크기 다 완성됐는데요. 그 안에서 이제 복잡하게 만들어진다고. 성숙한. 그리고 are not completely developed. 성장이 안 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발달이 안 된 거야. 발달하고 이게 크기, 이 나오는 크기하고 해석 똑바로 잘 하셔야 돼요. 그 일치불일치에서 얘는 지금 크기에 대한 얘기가 나왔단 말이야. 사이즈. 얘는 품질에 대한 얘기란 말이야. 품질. 얘하고 얘는 다르단 말이야. 니네가 몸뚱아리가 아무리 성인 여자하고 비슷하게 생긴 돼 있어도 절대 그렇지 않다니까요. 남자도 똑같고요. 애예요, 애 아직. 솔직히 대학교 2학년까지는 애예요, 애. 그 말이 맞잖아요. 그 봐. 20s까지는 계속 자라야 된다니까요. 갑시다. This may be why teens seem to make risky decisions. 뭐가 생각되어 있는 거야? 아, 네, 네, 네. 이건 의문사네요. 왜니까 의문사니까 관계부사 아니니까. 의주동이에요. 넘어가자. 아, 매우 재밌네요. Please tell us more about the relationship between their brains and their decision making. 뇌가 어떻게 develop 하는지하고 그들이 왜 그런 decision making을 하는지에 대해서 더 얘기해 줘. Well, the region, 어떤 지역이냐면 that controls emotions를 담당하는 지역이 mature, 더 빨리 자란단 말이야, 누구보다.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말은 이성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논리가 나와야 되고 part of the brain that helps you think ahead and measure risk. 이게 이제 뭐야? 얘 부분이 요 part of the brain이 결국은 reason을 담당하는 거 뒤에 나올 거예요. 얘가 reason이 하는 일이 얘란 말이야. 그런 짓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고 그 위험을 측정하고 내가 아무리 얘가 싫어도 얘 앞에서 함부로 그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가자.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뭐 딴소리 하려는 게 아니고 아, 무슨 여자친구가 헤어지자 그랬다고 해서 집 찾아가가지고 가족들을 해친 놈이 아까 뉴스에 나오던데, 야, 뭐 그건 뭐 20대 후반인가 30대 초반인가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러니까 얘 일반적인 거고 그거는 미친놈인 거고. 야, 이제 연애도 못 하겠어, 여자들. 그 뭐 하는 짓이야 그게. 너 싫다고 그만 텐데. 아휴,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그러니까 봐봐. 시간 없어 죽겠다는데.
괜찮은 수준에 만나거나 괜찮은 수준의 남자를 만나거나 괜찮은 수준의 여자를 만나려면 네가 괜찮은 수준이 돼야 돼. 그 이상한 수준의 남자애를 만나거나 이상한 수준의 여자애들을 만나니까 그런 이상한 일이 벌어지잖니. 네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간 학교에서 남자애를 괜찮은 성격 괜찮은 애를 만나면 걔가 그렇게 이상한 애가 아닐 거라. 너가 죽으라고 열심히 고생해가지고 간 학교에서 남자 고르는 게 나쁘지 않고 여자 고르는 게 나쁘지 않다니까요. 너만큼은 공부하겠다는 거 아니야. 공부했다는 거 아니야. 물론 머리 되게 좋은 애가 공부 안 해가지고 그 학교 갔는지 모르겠지만 anyway, 사람 잘 사겨. 가자. Teens therefore rely on it heavily. 그러니까 얘들은 그거에, 즉 요 부분에 굉장히 많이 의존해요. Which means they are influenced more by feelings and instincts than by reason 나오잖아요. 얘들이 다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애들이다. When making decisions 할 때 본능이나 감정에. 다른 말로 하면 teens are usually not inclined to consider 이렇게 하는 경향이 없어요. All the consequences 좋아요, 이 단어. 여기에 이제 이게 뭐 result인데요. 결과 같은 것들을 outcome인데요. 결과 같은 것들을 따지지 않는다. Of their actions. So they make choices that they end up regretting 해가지고 후회하는 걸로 보통 끝낸다. 이게 삼동이에요. 돼 있네요. 삼동이에요. So what you are saying, 네가 말하는 중인 게 that 이하라는 거지. Teens are likely to make choices based on their feelings. 왜냐하면 their brains are not fully developed니까. 예, 맞습니다.
연결사고 지칭하는 게 뭐,
뭐 아니 나한테 말하는 것처럼 아, 너, 정민이한테 말하는 것처럼 나한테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연결사 지칭하는 거. 연결사도 중요하고 지칭 추론도 중요하다는 얘기죠.
아,
내가 더 잘해, 쟤보다 영어를. 왜 나한테 물어보지 않고 쟤한테 물어봐?
아, 네.
어, 그래? 이제서 인정하는구나. 가자. 조금 잘해. 아, 그렇구나. 가자. 그러나 this is not the whole story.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야. 뭐 성장이 느려서 아직 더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아니래요. 이야기 스토리에 집중해. Teens' brains are also growing, going through 뭘 겪어요? Other important changes. 그러니까 아직 질적으로 이제 막 완성이 안 된 상태. 근데 그거 말고 다른 걸 또 겪는데요. Their brains are constantly identifying and removing any weak connections. 이게 중요한 말 아니었어. 그러니까 왜 감정부터 나오냐 이 얘기했다가 그냥 지금부터 뭐 하는 거야? 네가 얼마나 A라는 곳에 시간을 쏟으면 B라는 곳에 시간을 쏟으면 그쪽으로만 계속 연결이 강해지고 신경 안 쓰는 C는 연결이 약해서 그쪽하고는 이제 bye bye 평생. 그러니까 네 나이 때 뭐라고 살아야 되는지 얘기가 나오잖아요. 애들한테 잔소리하기 딱 좋은 말 아니니? Constantly identifying and removing any weak connections between 뉴런 사이에 있는 것들의 약한 고리들을 끊어버린다는 얘기가 나와요. 강화시킨다는 얘기가 먼저 나온 게 아니라 공부 안 하면 넌 망해 이 얘기하는 거 지금.
예를 들면 if teens are not reading, 봐보자요. 공부 안 하면 넌 망해 이부터 하는 거니까. 잔소리 할 거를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제대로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doing experiments나 or solving problems 같은 거를 하지 않잖아. The brain will get rid of the connections, 끊어버려요. Removing 한다고요. That are related to those activities. 그러한 거에 관련된 그러한 connections를 끊어버립니다. 없애버립니다. Once those are gone. 이게 지금 수동태 이게 조동 to라니까 얘가 그래서 those have gone이 맞아요 원래. 아, 맞는 건 아니고 이게 두 개 다 된다니까요. 그러한 것들이 사라지면 their brains will put more energy. 이러면 시조부예요. 그쵸? 아, 시조부 안 되겠네요. 시조부 막 하기 그렇게 하시는 이건 안 돼요. Will be 이렇게 쓰면 안 되죠. 그렇죠. 원문 기준으로. 시조부니까 그래요. 이렇게 되면 시조부가 되네요. 뇌가 더 많은 에너지를 into making other connections stronger. 요거 안 하잖아? 딴 쪽으로 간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왜 예체능 관련된 건 아니야? 예체능은 지금 뭐 재능 아니냐? 왜 이거 공부하는 것만 나와 왜?
뒤에다.
아, 뒤에 나오니까 다행이다. 큰일 나요. 체육 선생님한테 욕 먹어요. 음악 선생님한테 욕 먹어 이러면. 체육이나 음악도 같이 있는 행동이란 말이야. Into making other connections stronger. 그리고 다른 에너지를 막 다른 데다 집어넣어가지고 다른 것들이 더 강하게 만들어진다. So do you mean that the activities which teens are involved in, 걔들이 참여하고 있는 활동들이 이 길을 만든다는 얘기인가요? Their brains develop. 여기는 the way how가 어쩌고저쩌고니까 뭐 in which나 how가 안 되니까 in which나 또는 that이 나오면 되지 않냐 했던 거고 다 the way how가 안 되니까. Exactly. 맞아요. That is the reason why the types of activities which teens choose to participate in. 아, 이거 튈걸요. 그걸 딱 보면 어떻게 기억하니까? 이거 대단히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보면은 그런 게 이 봐봐요. 이게 T잖아요. 이 앞에 문장도 T고요. 요것도 T잖아요. 가세요. 그래서요. 자, activities teens choose to participate in. 10대들이 참가하는